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제의 드라마 폭군의 셰프 5화와 6화 리뷰와 함께 앞으로의 전개를 짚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5화에서는 지영이와 이헌의 관계가 본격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고, 공길의 숨겨진 과거가 드러나면서 극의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이어진 6화에서는 조선과 명나라 사신단의 요리 대결이 펼쳐지며 드라마의 백미가 이어졌는데요. 그럼 하나씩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5화는 지영이와 이헌의 달라진 감정선이 핵심이었습니다. 지난 회의 깜짝 키스로 인해 지영이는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정작 그 사건의 주인공인 이헌은 기억조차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지영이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반면 이헌은 태연한 모습을 보이며 극명한 대비를 보여줍니다. 그러다 상선과 임송재를 통해서야 키스 사실을 알게 된 이헌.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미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공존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지영이가 힘든 하루 끝에 무심코 이헌을 떠올리는 장면은 그녀가 서서히 마음을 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입덕 부정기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이번 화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인물은 바로 광대 공길입니다. 항상 밝고 해맑은 모습이었던 그가 사실은 사냥터에서 이헌을 향해 활을 쐈던 자객이었음이 드러났죠. 순간의 충격과 배신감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다행히 자객으로 처형될 위기는 넘겼지만 그의 배후에 재산대군이 있다는 단서가 나오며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하지만 공길의 서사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목죽가 관리하던 자홍원에서 누이가 죽은 사건이 공개되면서 그가 복수를 위해 이헌 곁에 머무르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그렇다면 공길은 정말로 배신자인지 아니면 이헌에게 충성을 다하는 또 다른 인물인지 앞으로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번 5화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낮것상 요리 대결이었죠. 이헌의 낮것상을 준비하겠다며 강목주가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에 맞서는 지영이의 요리는 바로 겉바속쫄 슈니첼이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당시 조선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서양식 요리의 신선한 맛이었습니다. 결과는 예상대로 지영이의 완승. 심지어 재산대군도 그녀의 요리에 감탄하며 환상의 맛을 경험했습니다. 요리 대결만큼이나 흥미로웠던 건 이헌의 변화된 감정 표현이었는데요. 지영이가 행복하면 자신도 미소 짓고 그녀가 다가오면 오히려 당황해 뒷걸음질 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엔딩 장면에서 지영이와 함께 넘어지며 서로 가까워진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명장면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6화 예고에서는 조선의 요리를 거부하는 명나라 사신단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며 앞으로의 큰 갈등을 예고했습니다. 지영이가 어떤 요리로 사신단을 감동시킬지 기대를 모으게 했습니다. 6화에서는 본격적으로 조선과 명나라 사신단의 요리 대결이 그려졌습니다. 먼저 이헌은 임송재에게서 지영의 가방을 건네받았지만 안타깝게도 망울록과 핸드폰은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지영이는 큰 충격을 받았고 술에 취해 괴로워하는 모습이 그려졌죠. 한편 조선에 온 명나라 사신단은 조선의 음식들을 모조리 거절하며 자신들이 데려온 숙수들의 요리만 먹습니다. 이는 곧 조선의 요리 문화를 얕보는 태도였는데요. 이에 분노한 지영은 버터를 이용해 마카롱을 만들어냈고 명나라 숙수들조차 감탄하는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명나라 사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숙수끼리의 경합을 제안하며 상황을 더 크게 만들었죠. 이 장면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명나라 사신의 음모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요리 실력을 겨루자는 것이 아니라 이를 계기로 조선의 왕권을 흔들고 더 많은 곡물을 받아내려는 속셈을 드러냈습니다. 지영은 어쩔 수 없이 요리 대결에 나서게 되는데 여기서 선택한 무기는 바로 고춧가루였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생소했던 재료를 통해 새로운 맛을 보여주려는 것이었죠. 하지만 고춧가루를 준비하기 위해 저잣거리에 나가야 했고 이헌은 지영을 지켜주겠다며 동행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헌은 지영에게 고운 한복을 선물하고 꽃을 함께 줍는 등 점점 더 깊이 빠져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주방에서는 명나라 숙수가 수라간 숙수들을 조롱하며 파썰기 대회를 제안하는 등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숙수들은 위축되었지만 지영은 칼질이 전부가 아니다라며 모두를 다독이고 자신감을 심어주었죠. 그리고 드디어 공개된 요리 대결의 세 가지 주제. 고기가 없는 요리, 상대 나라의 요리, 인삼이 들어간 탕. 명나라 사신은 이를 빌미로 더욱 무리한 요구를 해오며 만약 자신들이 이기면 조선은 공녀를 늘리고 인삼 채굴권까지 넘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맞서 이헌은 조선이 이기면 조공을 절반으로 줄이고 사탕수수와 진말가루를 원하는 만큼 확보할 수 있도록 제안하며 큰 판을 벌입니다. 결국 조선과 명나라의 자존심을 건 요리 대결이 시작되고 지영은 칼을 가는 모습으로 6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5화와 6화는 단순한 로맨스에서 벗어나 정치적 음모와 국제적 갈등까지 드라마의 스케일을 확장시킨 회차였습니다. 특히 지영이가 서양식 요리부터 마카롱, 그리고 고춧가루까지 새로운 재료를 활용하면서 셰프라는 캐릭터성을 더욱 부각시켰죠. 앞으로의 전개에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1. 지영과 이헌의 관계. 단순한 호감에서 점점 깊어지는 감정, 그리고 지영이가 현대로 돌아가야 한다는 숙명이 어떻게 갈등을 빚을지 주목됩니다. 2. 공길의 정체. 과연 그는 배신자인가? 아니면 누이의 복수를 위한 잠입 첩자인가? 그의 진짜 속내가 밝혀지면 극의 판도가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3. 명나라와의 요리 대결 결과. 단순한 요리 대결을 넘어 조선의 자존심과 정치적 미래까지 걸린 중요한 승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영이 고춧가루로 어떤 요리를 선보일지, 그리고 명나라 숙수들을 어떻게 제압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7화 예고는 지영과 이헌이 전설적인 기술자 장영실의 후손 장춘생을 찾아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반갑게 맞아줄 거란 기대와 달리 장춘생은 대포까지 꺼내들며 이들을 위협하죠. 내 초막에 들어오지 마라. 압력솥? 그건 내가 만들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그의 단호한 거절 속에는 아픈 과거가 숨어 있었습니다. 장춘생의 조상 장영실은 천재적인 발명가였지만 모함에 휘말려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죠. 그 충격으로 장춘생은 세상과 등을 지고 은둔의 삶을 택한 것인데요. 그래서 지영의 부탁조차 단칼에 거절했던 겁니다. 그러나 지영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명나라 사신과 조선 내부의 방해 세력, 그리고 천재 숙수 당백용까지 모든 난관을 요리로 이겨내야 하는 상황. 압력솥 없이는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죠. 지영은 장춘생의 마음을 열기 위해 장영실이 손주에게 직접 만들어주곤 했던 파전을 정성껏 부쳐내는데요. 장춘생은 파전을 한입 베어 물고는 눈시울을 붉히며 내 할아버지는 숨어 살 분이 아니셨지라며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압력솥 제작을 결심하죠. 하지만 조선시대에 압력솥을 만든다는 건 단순한 요리가 아닌 과학과 기술의 집약체였습니다. 총통과 대포 제작의 원리를 응용해 철 대신 청동으로 압력솥을 완성하려는 장춘생. 지영이 대충 그린 설계도를 바탕으로 단 3일 만에 기적 같은 압력솥을 완성합니다. 그러나 감격의 순간도 잠시, 장춘생의 초막을 향해 재산대군이 보낸 검은 복면의 자객들이 들이닥치죠. 그들은 단순한 산적이 아니었습니다. 지영을 제거하기 위해 철저히 준비된 자객들이었던 것. 날카로운 칼날이 번뜩이고 연희군은 쓰러진 지영을 안고 필사적으로 초막 밖으로 도망칩니다. 과연 지영과 그의 동료들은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압력솥은 조선 최고의 요리를 완성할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7화 예고만 봐도 심장이 쫄깃해지는 전개였는데요. 압력솥을 둘러싼 치열한 두뇌 싸움과 목숨을 건 대결. 다음 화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전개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폭군의 셰프 5화와 6화의 주요 전개와 7화 예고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이제 드라마는 단순한 요리와 로맨스를 넘어 국제적인 갈등과 역사적 긴장까지 끌어안으며 더욱 흥미진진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과연 지영이가 조선을 위기에서 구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녀와 이헌의 로맨스는 어떻게 흘러갈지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저는 다음 리뷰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